자, 일 번 문제를 봅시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 세로의 길이가 각각 A와 B인 직사각형, 이 최초의 직사각형이 가로가 A, 세로가 B인 직사각형이었잖아. 그죠? 이것을 선분 에이비가 비이에, 선분 지디가 지에이치에 겹치도록 접었다는 얘기야. 맞아? 이때 다음을 구하라. 이씨와 에이치이의 길이는? 하고 물어봤어. 자, 그러면 니네 잘 봐봐. 지금 이것을 접어서 딱 맞아 떨어지게 만든 거잖아. 그러면 니네 이 길이가 뭐가 돼요? 이 길이가 B가 되겠죠. 맞아요? 맞니? 그죠? 그럼 이씨의 길이는 구해지겠네. 뭐야? A에서 B를 뺀 나머지. 맞아요? 맞니? 이것이 뭐가 돼? A 빼기 B가 되겠죠. 따라서 이 첫 번째의 길이는 A 빼기 B가 될 거다. 이해되셨죠? 그러니까 지금은 뭐 머리가 복잡한 게 아니야. 그냥 차분하게만 풀어주시면 되는 부분이야. 뭐만 이해됐죠? 다음 에이치이의 길이를 구할 거야. 이 길이를 구하래. 자, 그러면 여기가 A 빼기 B라는 건 여기가 A 빼기 B라는 얘기고, 이해됐어요? 그러면 지금 얘를 이렇게 접었단 말이야. 얘를 이렇게 접었다고. 그렇지? 그럼 얘랑 맞닿는 부분이 얘란 말이야. 이해됐죠? 그럼 여기의 길이가 또 뭐가 돼? A 빼기 B가 되겠죠. 그러면 이 길이도 뭐가 돼? A 빼기 B라는 길이가 되겠죠. 그러면 이 길이는 뭐야? 전체 길이 B에서 얘를 뺀 길이가 되겠죠. 따라서 B에서 얘를 빼줘야 이 길이가 나와. 그렇지? 그럼 빼면은 어떻게 되죠? 부호가 다 반대가 되는 것이죠? 그럼 빼기 A 더하기 B. 얘는 마 A 더하기 이비. 여기까지 이해되셨죠? 자, 그래서 일 번의 답은 얘가 될 것이고. 그러면 사각형 에이치씨에프, 에이치이씨에프. 지금 이 사각형의 넓이를 물어본 거죠? 그럼 가로가 뭐냐? A 빼기 B고. 세로 곱해주면 되겠죠? 세로 방금 에이치이라는데 여기 구했잖아. 그죠? 마 A 더하기 이비를 곱하면 될 거다. 당연히 뭐 하라는 얘기야? 이거 전개하라는 얘기겠죠? 그럼 법칙은 무슨 법칙이야? 분배 법칙이라고 부르겠죠. 그죠? A랑 한 번씩 곱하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, 마비랑 한 번씩 곱하면 플러스 에이비 곱하면 마 이비 제곱. 근데 동량에 에이비가 있단 말이야. 그죠? 그럼 최종식은 마 A제곱 더하기 삼에이비 빼기 이비제곱. 끝. 해결됐죠?